진행하실게요.
어서 오세요.
아, 제재 누나, 제재 누나, 제재 누나.
옛날에도 봤잖아요. 저번에도 왔죠?
네네, 맞아요.
저번에 쪽돔에서 봤잖아요. 아니요. 쪽돔에서 우리 분명히 봤어요.
누나, 저 선물 가져왔어요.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?
진짜요?
약속, 약속.
뭔데요, 뭔데요? 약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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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속.
이거.
<laughs>
진행하실게요.
아, 눈 보고 해주세요.
네.
눈 보고. 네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김동영이요.
동영, 동영, 동영.
네. 네. 동영 맞아요.
네, 요즘 내 동영배들 다 NCT 좋아한다.
아, 아니, 눈 보고 해주세요. 밑에 보지 마세요. 네. 네네네.
PS 뭐 쓰드릴까요?
제재로 이행시 해주세요.
제로요?
제
넌 매너 없어, 재미없어. 네, 재미없어, 재수 없어.
팬싸 재미없어요? 저 재수 없어요? 저 재수 없어요?
제가 자기 비하가 좀 있는 편이에요. <laughs> 왜 안 울었어요?
누나 건강해야 돼요. 알겠죠? 건강해야 돼요, 누나.
그럼 손 잘 닦고 기침 잘하시고.
네네. 네네. 끝까지 하셔야 돼요. 뒤에서 보고 있을 거예요.
하실게요.